이거 진짜 다른 금속도 찍어질 수 있으면 대박인데요.
와,
그니까요.
맞아. 그럼 은화, 동화 이런 거 다 생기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게 없는 게.
미스릴화, 일렉트럼화, 관련화.
어, 맞아.
<laughs>
화폐, 화폐 터지게 되면 어마어마하겠다, 그러면.
화폐 개혁이 그때부터.
와, 공장이네요, 공장.
어이,
금화 공장.
그렇죠.
와, 많이 키우셨네.
한 사람당 22개, 21 이렇게요.
그쵸.
이야,
제가 봤을 땐 포탈이 안 열린 층을 공략하면 되는 것 같아요. 거기는 걸어 내려가려면 무조건 10층 이상을 걸어나가야 되니까 그런 것 같아요.
어, 그러네. 아, 안 털렸겠네요, 거기가.
네, 그랬더라고요.
그래서 10층부터 쭉 내려가다 보니까 20층 가까워지니까 거기부터는 쫙 있더라고요.
어, <laughs> 어, 꿀꿀.
거기서 싹 갖고 왔어요. 네.
거의 30분 만에 이 정도죠, 우리?
와,
그렇죠.
전문 광부시네요. 와, 혜진님 돈 22,000 넘어갔어.
아, 이제 월세는 해결됐어요.
모모알.
밀키트 월세 내야 되거든.
그리고 팬텀 가드는 이제 999원으로 내렸어요. 1원 내렸어요. 원래 1000금화였는데 999로 해서 여기 10개 정도 여기 시장에다 걸어놨으니까,
네.
아,
아,
멋있는데.
예, 간지하고 다니시다가 언제든 돈 없으면 팔면 되는 아이템이니까 뭐 마음대로 쓰시기 바랍니다.
예쁘긴 예쁜데, 확실히 제가. <laughs>
네. 아니, 토야님이 귀신을 되게 아무렇지 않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한 다음에 잡으시더라고요, 팬텀을.
아, 그래요? <laughs>
엄청 빨리 잡아요. 가서 그냥 그거 걔한테 던지더니, 되면, 어, 어, 이러면서.
네, 되게 아무렇지 않게. 아이고! 아이고!
아, 고스트.
<laughs> 아이고! 형광물질이 없다! 그러면서 도망가셨어요.
음,
<laughs>
<laughs> 고스트 완전 고스트 슬레이어네. <laughs> 야,
고스트 슬레이어요, 진짜.
돈 버시는데 빠르시겠어요.
그러니까요. 됐고, 파람님까지 아이템 다
아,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만들었고,
네, 다음에 봬요.
오케이. 아, 들어가십니까?
음.
네네.
네, 오늘 고생 많으셨어요들.
네.
아, 네.
네. 저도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네. <laughs> 고생하셨어요. 쉬세요.
네.
네.
네.